자, 피엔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일 위의 점이래요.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 그러면 원이겠네?
네. 네.
자, 그럼 원 이렇게 있고 여기 위에 점이래요.
네.
자, 그럼 처음 점이 얼마지? 피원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많이 봤지?
네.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겠지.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무슨 말이야? 육십 도란 뜻이죠.
네.
자, 그럼 육십 도니까 얘를 우리가 요렇게 세워가지고 요 점이 무슨 점이야?
피 일.
피원이겠지.
네.
이해가 되니?
네.
자, 그러면 자, 그 다음 피엔은 얘를 이분의 파이만큼이래. 자, 그럼 여기서 삼분의 일 파이였지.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구십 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Oh no. 그래. 자, 그러면 어, 맞잖아. 시계 반대 방향.
아, 맞네.
아, 시계 반대.
어, 아닌데?
우리 디지털 시계만 봐서 가물가물할 수도 있는데 이게 시계 방향이잖아.
아, 맞구나. 시계 반대 저기구나. 아, 저 그렇게 해서 들렸는데요?
아, 그래?
네.
자, 그래서 여기 구십 도잖아. 그치?
네.
그러면 여기가 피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는 얼마겠어?
삼십 도.
어, 그렇지. 그러니까 육분의 일 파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 사분면이나 사 사분면이 있으면 x축 대칭. 그러면 여기.
아,
그쵸?
네.
피 삼. 삼 사분면에 있으면 y축 대칭. 여기.
네.
피 사. 그 다음에 사 사분면에 있으면 x축 대칭. 여기.
네.
육십 도.
네.
피 오. 뭐 구하라는 거야?
피 이천칠.
어, 왜 이렇게 많아?
계속 반복돼서.
자, 자, 이천칠. 그러면 여기 있으면 구십 도. 이렇게 되는 거지.
네.
피 육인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여기서 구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니까, 그러니까 삼십 도니까 요만큼이 이제 육십 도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이 사분면이 있으면 x축. 그럼 요게 피 칠 맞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만큼이 육십 도, 요만큼이 삼십 도. 그 다음에 요거 y축 대칭하니까 요거 피 팔. 요만큼 삼십 도, 요만큼 육십 도.
네.
그쵸?
네.
피 팔이고 사 사분면이 있으면 x축 대칭. 어, 드디어 피 원으로 갔네.
네.
자, 그럼 이제 다 돌았어. 그쵸?
네.
피 일부터 피 팔까지고 피 구가 다시 피 일이랑 똑같지?
네.
그럼 일부터 팔까지 세트라고 하면 이천칠을 뭐로 나눠요?
팔로.
팔로 나누면 팔, 이, 십육, 사십, 팔, 오, 사십, 그 다음에 영, 칠.
영.
그러면은 쭉 돌다가 피 칠에서 끝난다는 거지.
피 칠. 네.
여기서 끝나네. 뭐 구하라고? 대칭, 아, 좌표.
네.
그럼 얘랑 원점 대칭 관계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요게 정답이겠네요.
네.
됐죠?
네. 아.